사월 사일 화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말씀하시면 찬양 나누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리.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오늘 우리 가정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인생에는 기회가 옵니다. 이 기회가 올, 올 것을 얘기하며 우리는 두 가지 상황을 펼쳐지게 됩니다. 한 가지는, 한 가지는 생각지도 못하고 의도하지 않은 그 상황에서 기회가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계획하고 의도하여 스스로 기회가 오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을 앞두고 계획하고 의도한 기회가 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만들어내는 기회이고, 또 하나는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우리 하나님의 계획의 기회가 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월절 앞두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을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료하심을 통해 이 예루살렘에는 큰 변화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이고 천국 복음에 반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못마땅히 여기고 심지어는 큰 위기라 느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대제사장과 장로들, 그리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같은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는 이들이 예수님을 붙잡아 이 죄목을 찾고 예수님을 제거하려는 이 의도적인 기회를 만들려고 하는 모습이 비춰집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의 제자 중에 또 하나의 기회를 만들려고 하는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는 가룟 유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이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주고 은 삼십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넘겨줄 때 이 가룟 유다의 상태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여기서 기회로 번역된 원어는 시기가 좋은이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대제사장에게 넘길 때는 이 가장 적절한 시기를 찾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넘긴 데 가장 적절한 시기가 필요한 것을 예수님을 잡는 과정 중에 혹시 모를 민란이나 이 소동이 일어날까 그들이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 절에서 이 대제사장들과 이 장로들이 예수를 붙잡아 의논할 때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라고 말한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예수께서 많은 사람들로 떨어져 이 한적하게 있는 그때에 넘겨준 것이 가장 적절한 때다라고 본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가룟 유다는 참 적합한 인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민중과 떨어져 한적한 곳이 있을 때를 누구보다 잘 알 수 있는 인물이 이 가룟 유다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떨어져 겟세마네에서 기도하고 계실 때 예수님을 넘겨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악한 의도를 품은 기회는 하나님께서 분명 심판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악한 기회를 삼고자 한 그가 결국 회개하고 돌아오지 못하게 된다면 그는 결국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유다가 예수님의 재판을 보고 이건 아니다라고 판단한 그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 뉘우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은 삼십을 도로 갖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가 뉘우쳤다라는 것은 이 회개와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뉘우쳤다라는 것을 원어적으로 보면 스스로 생각을 바꾸었다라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의 이 뉘우침은 지나간 일에 대한 감정적 후회와 생각의 변화에만 그쳤습니다. 그의 뉘우침은 진정한 회개가 있었다면 그의 삶 자체에 완전한 방향의 전환을 보여야 그가 진정한 회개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진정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고자 했다면 대제사장과 장로들을 찾아갈 것이 아니라 진정 용서를 받아야 할 예수님을 찾아갔어야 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찾아간 가룟 유다가 결국 들은 말은 무엇입니까? 이십칠 장 사 절에 내가 무슨 상관이냐, 내가 당하라 라고 하는 이 절망적인 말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이런 절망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되는 비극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이런 절망과 비극의 상황을 기회로 삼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을 예수님을 통해서 계속 이어가십니다. 그것은 온 인류를 죄에서 살리기 위한 십자가의 약속입니다. 선지자 스가랴와 예레미야의 예언, 즉 구약의 성취를 우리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가 은 삼십에 자신을 팔고 자신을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이 내어주는 이 어려운 상황들을 그 구약의 내용을 그대로 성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은 삼십에 예수님이 팔리고 토기장이의 밭을 사게 되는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죽음은 철저히 하나님의 살리심의 기회로 바꾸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에 따라 악한 기회를 도모하는 신앙의 삶을 우리는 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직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분의 선하심에 의지하며 우리가 말씀에 따라 사는 귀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